칠 쪽 어간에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일 절 이 절. 이사야 오십칠 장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려가도다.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아멘. 같이 인사할까요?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어, 요새 뭐 휴일뿐만이 아니라 평일날도 어, 교통이 너무 안 좋죠. 그러니까 월요일 같은 경우는 어디를 가려면 새벽 다섯 시 이전에 구리 아이씨를 빠져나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너무 밀리는 거예요. 뭐 평상시에도 다섯 시 반에는 하여튼 지나가야지 다섯 시 반에도 벌써 밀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실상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문제 가운데 하나가 교통 문제죠. 교통 문제인데 지난 금요일 날 어, 구리시장께서 한 세 시간 정도 같이 있으면서 교통, 교통 이제 체계 어, 어떻게 할 건가 이런 문제 때문에 상당히 이제 결정된 것 그리고 추진하고 있는 것 이런저런 얘기들을 어, 쭉 음, 하셨는데 이제 갈매에서부터 출발하는 지하 고속도로가 한강대교까지 이제 예정이고 트램이 우이동에서 시작해서 광운대, 서울여대 그리고 <clears throat> 갈매, 다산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것으로, 그리고 이제 지하철 팔 호선 연계 문제 또 이런저런 뭐 지티엑스인가 지비엑스인가 지난주에도 열받아가지고 얘기했었잖아요. 그거 쓰는 문제, 또 여기 고속도로 아이씨 생기는 건 아시죠? 갈매, 갈매 아이씨가 여기 생깁니다. 톨게이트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매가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믿어요. 믿어요. 왜냐하면 제자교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인에게, 첫 번째 남자에게 버림받은 사실이 있는 사람. 아무도 손을 안 드네. 아무도 손을 안 들어. 응? 역사적인 인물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박정희 대통령도 첫 번째 부인에게 버림받은 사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박정희 장군이 대통령이 되고 그러니까 열받아가지고 비구니로 들어갔잖아요. 절에 부인이, 첫 번째 부인이. 그리고 이 박정희 장군이 이화여대생을 너무 사랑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사랑 못하게 하겠다. 전향을 해라. 원래 공, 박정희 씨는 공산주의자였습니다. 그리고 전향을 한 거예요. 그리고 철저한 반공주의자가 된 거죠. 아는 사실을 얘기하는데 뭐 눈을 크게 뜨고 그러고 그러세요? 아는 사실이잖아요. 록펠러 아시죠, 여러분? 록펠러. 록펠러도 여자가 보니까 아니, 저, 저, 저건 아니다, 저건. 그래가지고 첫 번째 여자가 버렸어요, 록펠러를. 그런데 이 록펠러가 세 가지 기적을 이룬 그런 사람입니다. 가장 가난한 그런 사람이 세계에서 최고의 부자가 된 사람이 록펠러입니다. 부자이면서 가장 많은 돈을 사람들에게 나눠준 사람이 역시 록펠러입니다. 의사는 이미 오십 대 초반에 죽는다고 얘기를 했지만, 그러나 아흔여덟 살까지 그는 이 하나 상하지 않고 건강하게 살다가 하나님 품에 안긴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 비결이 뭘까? 라고 하는 거예요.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단 한 번도 뭐 춤을 추러 가거나 아니면 술을, 담배를 입에 대본 적이 없는 그런 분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실천한 것이 있는데, 첫째는 주일 성수였습니다. 뭐라고요? 주일 성수. 오늘 연휴인데 놀러 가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성가대도 없나? 성가대는? 그러니까 주일 성수였어요. 항상 예배, 예배당에 일찍 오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회장님을 만나려면 교회로 가면 된다, 주일날. 그것도 항상 일찍 오는 거죠. 교회 아무리 늦게 와도 예배 시작 삼십 분 전에는 자리에 와서 앉아 있는 거예요. 회장님 왜 이렇게 일찍 오세요? 어느 놈이 내 자리에 앉을까 봐 그래. 늘 항상 일찍 주일 성수. 그 다음에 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늘 말씀을 끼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온전한 것을 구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조만 계산하는 직원이 마흔여섯 명이었다 그러는가 마흔여덟 명이었다고 그러던가 이제 그러죠. 정말 잘 되는 그런 복이. 왜 그러면 잘 됐다고요? 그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길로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감으로 바로 록펠러가 받았던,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런 복을 받아 누리며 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은 바른 길을 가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모습을 대조해서 설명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우리가 읽은 일 절 이 절은 바른 길을 행하는 사람, 그러니까 오십칠 장의 결론이 일 절 이 절이다. 그러면 왜 결론부터 얘기를 하냐? 강조하기 위해서, 바른 길을 행하며 살아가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 결론 부분을 일 절 이 절에 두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바르게 행하지 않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면서 첫째는 우상숭배다 그랬습니다. 에번스라고 하는 사람이 우상숭배는 인간의 마음에서 생겨난다. 사람들은 죄를 사랑하고 그 죄로 인해서 책망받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들을 책망할 수 없는 그런 신을 스스로 만들어냈다. 그것이 우상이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마틴 루터는 당신의 마음이 붙들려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신이다. 그러니까 내 마음이 하나님께 붙들려 있으면 하나님이 나의 신인 거고, 내 마음이 돈에 붙들려 있으면 돈이 나의 신인 거죠. 그렇잖아요. 내 마음이 자식에게 붙들려 있으면 자식이 신인 거예요. 그거는. 그런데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당의 자식, 간음자와 음녀의 자식들아, 너희는 가까이 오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 우상 숭배하는 자를 무당의 자식이다, 간음자다, 음녀의 자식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같은 의미죠. 무당의 자식이라고 표현한 것은 우상 숭배를 주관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들은 이상한 주문과 술사로 백성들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자, 사 절 봐요. 같이 읽어요. 너희가 누구를 희롱하느냐? 누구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혀를 내미느냐? 너희는 패역의 자식, 거짓의 후손이 아니냐? 자, 악하고 거짓된 행위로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패역의 자식, 거짓의 후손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은 바로 거짓된 행위로, 악한 행위로 하나님을 희롱하고 대적하는 그런 짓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면 너희가 상수리 나무 사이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음욕을 피우며 골짜기 가운데 바위 틈에서 자녀를 도살하는도다. 자, 그들은 광란적인 성행위가, 그러니까 신전에서 광란적인 성행위를 하면 아세라 신이 흥분을 해가지고 풍요를 가져다 준다, 이렇게 믿은 것입니다.
그건 뭐 어, 초기 그리스도, 그러니까 초기 기독교 때 고린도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죠. 신전에서 그들은 그러니까 여자들이여 교회에서 잠잠하라라고 하는 말은 교회에서 떠들지 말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들이 거의 다 신전에서 일했던 창녀들이에요. 교회 들어온 사람들. 그러니까 이들이 들어와가지고 계속 옛날에 하던 식으로 막 어, 오 신이시여 뭐 이러면서 그러는 거죠. 그러면서 점치러 오면은 그게 뭐 신전에 점치러 오는 거죠. 그러면 아 이거는 어, 제가 사업장을 동쪽에 하려, 아니야 동쪽이 아니라 서쪽이래 신이, 이러고 이제 이상한 짓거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족들이 어, 신전에 제사를 드리러 오면 식사하는 순서까지 가고 그 다음에 가족들은 퇴장을 하고 남자만 남습니다. 그리고 신전에 있는 여자와 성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단들 보면 제이엠에스라든지 다 보면 뭐예요? 성적인 부분과 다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성적인 부분. 깨끗하지 않은 거예요. 우상숭배는 인간의 윤리적 존엄성을 말살시키는 것입니다. 그들은 밀곰, 몰렉 이런 신들에게 자기들의 아이를 드립니다. 가증스러운 우상숭배 의식은 본래 모압, 암몬 이런 데서 시행했던 것인데 유다의 아하스 왕이라든지 므낫세 왕이라든지 이런 왕들이 끌어들인 거예요. 끌어들여가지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하도록 그렇게 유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어떤 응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응답 받은 다음에 삶은 훨씬 더 중요해요. 므낫세 같은 경우는 히스기야가 결국 십오 년간 생명을 연장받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 한 일을 기억해 주옵소서 그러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막 기도를 하고, 그러니까 선지자가 와서 너 죽는다 그랬다가 이제 결국 선지자가 나가면서 응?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이 다시 돌아가서 얘기를 하라고 그러면서 해그림자가 십도 물러나고 뭐 이제 그런저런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십오 년간 생명 연장받았어요. 한 일이 뭐예요? 애, 애 둘 낳은 것밖에 한 일이 없어요. 그 자식 가운데 하나가 무너져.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거예요. 이상한 짓 하는 거예요. 불 가운데로 아이를 지나가게 하는 거예요. 불 속에다가 사내 아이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야 복을 받는다고. 그래서 열왕기하 십육 장 삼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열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그러니까 불에게 드리는 거예요. 불에게. 불에 자신을, 자기 자식을 태워서 그리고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이방신들을 끄집어 드리는 역할을 왕들이 했다고. 왕들.
또 간음자라고 했는데 우상 숭배하는 백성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육 절부터 십 절까지 우상 숭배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어요. 자, 육 절 봐요. 같이 읽어요. 골짜기 가운데 매끄러운 돌들 중에 네 몫이 있으니 그것이 들고 네가 제비뽑아 얻은 것이라. 또한 네가 전제와 예물을 그것들에게 드리니 네가 어찌 위로를 받겠느냐. 여러분, 그 우리가 해외여행이나 아니 국내도 마찬가지죠. 어디 그 여행하는 곳에 가면 연못 있고 이러면 동전 던지는 거죠. 동전. 그렇죠? 그랬던 건데 동전 던져보신 분? 아니 안 던져보신 분? 다 던져봤죠? 동전 던지게. 그리고 뭐 거기 뭐 정확하게 들어가면 뭐 복을 받는다나. 참, 나 별짓을 다 해. 산에 가면 또 돌들을 쫙 쌓아놔. 그리고 지가 쌓아놓고 지가 빌어 또 거기다. 그게 인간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도 뭐예요? 돌을 섬기는 거예요. 돌. 매끄러운 돌을 섬기는 거예요. 칠 절에 보면 네가 높고 높은 산 위에 네 침상을 베풀었고, 그러니까 음행의 모습을 지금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가 또 거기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으며. 그러니까 별짓거리 다 하는 거죠. 지금 별짓거리 다 하는 거예요. 네가 또 네 기념표를 문과 문설, 문설주 위에 두었으며. 팔 절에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 자, 율법에는 이스라엘 문과 문설주에 여호와의 율법을 기록하라고 그렇게 돼 있는데, 그런데 이들은 뭐예요? 우상 기념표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붙여놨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구 절 십 절 좀 같이 읽어요. 네가 기름을 가지고 몰렉에게 나아가되 향품을 더하였으며 네가 또 사신을 먼 곳에 보내고 스올에게까지 내려가게 하였으며 네가 길이 멀어서 피곤할지라도 헛되다 말하지 아니함은 네 힘이 살아났으므로 쇠약하여지지 아니함이라. 아멘. 자, 그러니까 지금 우상, 우상 숭배자들이 얼마나 열심히였는가. 아니, 우상이 해주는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멀리까지 열심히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 숭배하는 자들의 특징, 특징 가운데가 뭐냐면 중독성이 있어요. 중독. 이 중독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안 가면 큰일 날 것 같아. 안 가면. 그런 분도 있잖아요. 넘어지면 귀신이 붙었다. 뭐 자빠져도 귀신이 붙었다. 뭐 그래가지고 안 가면은 귀신이 붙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교회 가운데 그런 교회도 있어요. 응? 여러분은 멀리 점집 갔다 온 사람. 옛날에 점집 다 다녔잖아요. 없나? 아니, 제가 말씀드린 심방 갔어. 심방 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일월 달에 항상 심방할 때니까 심방 가가지고 집사님 점집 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안방으로 도망가더라고. 어제 갔다 왔대. 응? 그래서 누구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갔다 왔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데 예수 무당들도 많아요. 예수 무당들도. 그렇잖아요. 가면 점쳐주는 예수 무당들도 많지. 안 가보셨어요? 저는 어디까지 가봤냐면 전북 임실까지 가봤어요. 제가 가봐서 잘 알아. 누가 저를 또 꼬시더라고. 임실 사시는 분이 가자, 거기 용한 분이 있다는 거예요. 용한 분이. 그러면서 가면 다 안 돼. 다 안 돼. 그래서 거기 갔어요. 산 중턱에 갔는데 제가 올라가니까 한참 쳐다보더니 그 중년 여인인데, 아, 거룩하신 분이 오시는군요, 이러고 그러더라고요. 크게 되실 분이 오신다나 뭐 어쨌다나 하여튼 그러고 있더라고요. 네. 그 여자분들 많이 찾아냈죠, 옛날에. 요새는 그런 데 많이 안 가는데 옛날에 많이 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팔아서 점치는데 그런데 많이 다녔지 옛날에. 지금 여기도 그러는 거예요. 그죠? 피곤하지도 않은가 봐. 혼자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면서 이상한 짓을 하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러냐? 바로 바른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대로 바른 길을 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다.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 끼고 살지 않으면요, 어떤 짓 할지 몰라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은 다른 것을 따르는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 우리 주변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유혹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주 훌륭한 선교사님이 오셨는데 한번 가보자고. 이건 거의 신천지. 거의 신천지. 그러니까 하여튼 누가 어디 가자 그러면 저한테 신고하라 그랬잖아요. 공일공 구일사이 구원합시다 사이비를 육천 명. 제 전화번호예요. 제 전화번호. 뿐만이 아니라 바른 길로 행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세상을 의지하며 사는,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게 아니라 세상 의지하고 사는 거예요. 자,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같이 읽어요. 네가 누구를 두려워하며 누구로 말미암아 놀랍게 거짓을 말하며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나를 경외하지 아니함은 내가 오랫동안 잠잠했기 때문이 아니냐? 내 공의를 내가 보이리라. 네가 행한 일이 내게 무익하니라. 네가 부르짖을 때 내가 모은, 모은 우상들에게 너를 구원하게 하라. 그것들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운에 불려 날아갈 것이되 나를 의뢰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자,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우상 의지하고 세상 의지하는 사람들 다 구원하라고 한번 해봐라. 바람에 다 확 날아갈 것이다. 그러나 나를 경외하는 사람은 땅을 차지하겠고. 그랬어요. 또 여기 뭐라 그랬어요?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잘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잘 되게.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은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동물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다른 것 신뢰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신뢰하지 않으면 그 틈바구니를 악한 영이 탁 타고 들어와가지고 나를 어디로 끌고 가는지 모릅니다. 아주 그럴듯하게. 그러면서 내가 나를 경외하지 아니함은 내가 오랫동안 잠잠함을 인함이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잘못할 때가 있잖아요. 알고 잘못할 때도 있잖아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정신 차리고 한 번씩 갈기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러시지 않거든요. 하나님 돌아설 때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참고 기다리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무시나? 하나님이 없으신가? 이러다가 이제 한통 당하는 거죠. 저는 그 이제 목사님들하고 많이 이렇게 교제하면서 어떻게 자기 교인들 가운데 하나님을 능멸하고 그러다가 어떻게 당한, 당했는가, 그런 얘기들을 참 많이 들려줬어요. 옛날에 중계동에 교회 있을 때도 목사님들 몇 분이 토요일 날 이제 모여요. 그래서 설교 본문을 똑같이 가지고 한 사람은 원어 연구해 가지고 한 사람은 예화 연구해 가지고 뭐 이렇게 저렇게 이제 성경 구절을 전부 다 비교해 가지고 비교 분석해서 가져오고 이래 가지고 이제 같은 본문을 가지고 자기가 이제 모은 자료들을 전부 내놓으면 그 자료, 자료들을 가지고 자기가 설교, 자기에게 맞게 설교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가 갈려 죽은 사건을 위시해서 이런저런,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을 힘들게 하다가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또 정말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충성하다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를 세워주시는가. 그래서 김영삼 정부 때 재산 공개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때도 얼마나, 그러니까 막 가져가라고, 이거 가져가라고 이래가지고 빌딩 생긴 사람 뭐 맞아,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셋방살이 속에서도 아름답게 하나님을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최선을 다해서 몸으로 섬기고 그랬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그에게 복을 주셨는가, 이런 것들을 쭉 간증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그러면 내 공의를 보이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진실로 누구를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물질입니까? 아니면 인간입니까?
십삼 절 끝에서 나를 의뢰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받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야지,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자들, 첫째 우상숭배한다. 그들은 세상 의지하고 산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바르게 사는 사람들은, 자, 일 절 이 절 본문으로 가서 다시 같이 읽어요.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려가도다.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 악한 자들이 아무리 어떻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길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바른 길을 행하려면 첫째로 해야 할 일이 뭐냐? 그것은 회개입니다. 뭐라고요? 회개라고. 회개. 십오 절 봐요. 십오 절. 십오 절 같이 읽어요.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로다. 자, 통회한다. 그러니까 바르게 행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통회한다, 회개한다. 그런 말입니다. 통회 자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죄를 회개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다 인정하기 때문에 회개하는 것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회개가 없는 성령 충만, 회개가 없는 하나님의 복은 없습니다. 회개가 전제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주시냐? 겸손한 자로 살게 해주시겠다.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앞잡이라고 했죠? 회개할수록 느껴지는 것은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마음을 소생시켜 주시겠다. 마음의 상처를 입고 정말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데 그 마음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을 보면 내가 분노하지 않겠다, 노하지 않겠다 그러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분노를 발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거는. 그런데 하나님이 노하시지 않겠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진정한 용서를 구했다고 한다면 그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지 않았어요. 여러 차례 기회가 있어요. 가룟 유다에게도 여러 차례 회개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목매어 죽다가 줄이 떨어져서 튀어나온 바위에 치여서 창자가 다 튀어나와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가 죽은 걸 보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비극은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면 되는데, 아니 용서 구하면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자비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아니 애가 엄마 내가 정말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놈의 새끼야, 넌 그래도 나가서 죽어. 그러는 엄마는 없어. 그런 부모는 없어요. 아무도. 그건 부모가 아니야. 계모라든지 뭐 그런 거지. 그건, 그건 부모가 아니에요. 요새는 계모들도 잘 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없다고. 또 회개하는 자에게 고쳐주시고 위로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십팔 절에서 하고 있는 것도 볼 수 있고, 그 다음 십구 절에 넘어가면 바로 회개하고 온전히 바르게 행하는 사람에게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실질상 죄인이지만 그러나 우리를 의인이라고 도장을 찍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인입니다. 의인은 의인답게 사는 것입니다. 내가 가문을 더럽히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을 하고 이래서는 안 되잖아요. 하나님 자녀다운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것은 회개하고 성령 하나님 우리를 지배하실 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말씀 따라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복 있는 삶을 겸손하게 인도하시고 위로하시고 그리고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가게 하신다고 약속을 하셨으니까 그렇게 사셔서 그 약속대로 누리며 사는 그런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어요. 담대하라 라고 하는 찬양인데 하나님의, <laughs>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기르시네. 너는 두려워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담대히 길을 걸으라. 삶의 폭풍이 올 때 너는 낙심하지 말아라. 주 인도하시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담대히 길을 걸으라. 담대하라. 담대하라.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죽지 말고 어깨 쭉 펴고, 왜요? 내가 하나님 자녀잖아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잖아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어깨 쫙 펴고 담대하게. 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가 낙심할 필요 없어요. 나를 잘되게 하기 위해서 때때로 하나님이 고난과 역경을 허락하시지만 그러나 나를 반드시 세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이 한 주간도 그 주님 의지하고 그 주님 손을 붙잡고 멋지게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